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화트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어, 캐릭터 머리깎기. 머리깎기? 네, 캐릭터 얼굴 한번 바꿔볼 거예요. 잠시만요. 아닌데. 아닌데. 됐네요. 여기서 이제 얼굴 모양 오늘 바꿔볼 거예요. <clears throat> 어울리게. 지금 마인크래프트 뭐, 뭐 왠지 모르겠는데 뭐 스킨 오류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오류가 나가지고 지금 제거 캐릭터가 스티브로 보여요. 그래서 이거 만들어 보려고 하고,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원래는 신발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하체는 안 만들라고요. 뭔가 별로여서요. 그래서 하체 따로 만들 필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해서 그냥 하체는 킵하겠습니다. 뭐 얼굴형이라 해도 그렇게 빡센 것도 아니고. 어, 오늘은 뭔가 조용하네요. 말이 없으니까. 자, 그러면 머리색은 뭐 지거 머리색으로 해도 되겠죠. 어차피 레온 그림으로만 봐서는 머리카락이 안 보이니까. 안 보이는 부분이라 해도 꼼꼼하게 도, 최대한 동그랗게. 여기도 하고, 어, 생각해보니까 그 뭐냐, 도쿄굴 카네키 뭐더라? 그것도 만들어달라 했던 사람 있던 것 같은데 한번 만들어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다음에는 카네키, 카네키 뭐냐 그 뒤에 달린 거, 어쨌든 그걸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딱히 반대하는 사람 없을 거라 생각할게요. 어차피 반대도 만들 거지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일단은 동그랗게 머리를 다 만들었고, 피부색 아까 딴 거 있었는데 여기 있다. <clears throat> 하체는 안 만든다는 이유가 잘못 건드리면 다리가 겁나 뚱뚱해 보이거나 겁나 날씬해 빼빼 말라가지고, 일단은 눈은 이래도 실제 사람 형체, 얼굴 형태가 이마 부분은 약간 튀어나와 있고 입 아래 부분도 튀어나와 있고 눈 부분은 약간 들어가 있고 그런 식이죠. 자, 그럼 한번 바로 채색을, 채색을 해볼까요? 비, 비 좀 끌게요. 생각해보니까 마크 빗소리가 안 들렸구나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도 칠하고 여기도 칠하고 좁다 좁아 여기는. 이렇게 싹 다 칠하, 칠하면 괜찮아질 거예요. 안 칠한 부분 없이 꼼꼼하게 여기 다 칠했고 다 칠했고 다 칠했고, 캐릭터 눈, 얼굴을 눈동자는 제 거로 해도 상관없겠죠?
이렇게 만들고 이제 지금부터가 약간 중요할 수도 있는 그런 거예요. 됐다. 이걸로 눈 부분을 가릴 건데 딱히 여기까지 칠할 필요 없겠죠? 그래도 어, 어디까지 칠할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좀 더 내릴까요? 음. 이렇게 하고 나머지 머리카락 머리카락으로 이제 마무리하면 되는데 제 거 캐릭터 머리카락이니까 이거 없애고, 아니, 너도 상관없겠네요. 넣어가지고 좀 좁아지겠지만 참고로 이 부분은 그냥 제 거 캐릭터 꾸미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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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이 만든다면 어 자기 색깔로 쓰는 걸로. 어차피 여긴 잘 안 보이니까 그렇게 꼼꼼하게 칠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좀 기분 삼아. 남의 것도 아니고 내 스킨이니까. 딱히 근데 이런데 보이진 않겠죠 당연히. 이렇게 하고 이쪽도 여긴 안 칠하고 이제 이 부분 남았다.
솔직히 진짜 시도해보고 싶은 게 눈 빛나는 효과 있잖아요. 그걸 넣어볼까 생각하는데 이상하지 않을까 싶네요. 됐다. 입술을 만들려면 만든, 만든다면 만들 건데 마-, 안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넣어볼까요? 그래도 재미삼아. 재미삼아. 내가 저쪽 눈동자가 내가 왼쪽이 무슨 색이지? 하늘색이던가? 우와, 진짜로 코, 코, 코 진짜로 돼지코처럼 보이네요, 이러니까. 근데 그렇다 이것도 없애면 어머나, 살, 살색을 안 해놨구나. 살구색. 살구색을 음 완전 별로. 이 부분을 역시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네요. 됐다. 이제 뽑아서 제가 써볼까요? 자, 그러면 네, 솔직히 이거 그냥 제가 스티브 보, 스티브 보기 싫어가지고 헬고 모자 써놓은 거고, 헬고 모장 그를 벗어야 되네요. 짠. 머리 색깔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어쩌겠어요. 머리가 초록색인걸. 자, 일단 오늘 이렇게 레온의 머리, 머리형까지 다 만들어봤고 마네킹한테 씌워보는 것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. 자, 마네킹한테 씌워줄 거 하나 뽑아놓고, 마네킹 너 여기 있다. 자, 그러면 이거를 이것도 지우고 옷 이것까지 입히면 됐네요, 레온. 잠시만요.
네, 짠. 화트 레온 만들기. 뭐 아까 말했다시피 야광 블럭은 안 써서 밤에 봐도 딱히 뭐 없고요. shader 껴도 뭐 없어요. 딱히 뭐 있는 거 없고 그냥 이러고 밤에 봤을 때 그나마 뭐 다른 걸로. 네, 밤에 봤을 때 딱히 뭐 없고 그냥 이렇게. 하체는 안 만들 거고 그냥 하체도 이 정도 없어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어딨지? 네, 이렇게 오늘은 레온을 만들어 보았고 이제 레온 시리즈는 다 끝났네요. 이 삼 편 시리즈를 통해서 이제 모든 건 다 끝났다. 다음부터는 새로운 걸 만들 것 같아요. 아까 말했던 뭐 도쿄구울 카네키 등에 달린 그 빨간색이라든지. 네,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든 안 드셨든 구독하기는 눌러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